예, 목장, 목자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모여 주의 말씀을 배웁니다. 특별히 목자들이 먼저 이 말씀을 배우고 우리 목원들에게 말씀을 잘 가르쳐서 목원들이 하나님의 신실하고 기뻐하는 믿음의 종들로 잘 자라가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번 주에 하나님의 보좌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공부하는 것이 예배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 가에서 목표하는 것은 하나님의 보좌로 나아간다는 것은 곧 성도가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곧 이것은 예배자로서의 정체성이 성도의 본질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는 것입니다. 자, 뭐 들어가기를 보시면은 예배를 이해하기 위한 적절한 표현 중 하나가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간다. 곧 이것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전제로 해서 구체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분명한 이유와 근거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 나가는 이 보좌는 하나님의 임재의 자리로 나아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때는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간다는 그 생각을 반드시 가져야 될 것입니다. 먼저 우리 그림을 보시면은 한 사람이 전도를 하고 있죠. 교회에 나가시죠. 예수님을 믿으시죠. 다음에 언젠가는 가겠습니다. 사람이 망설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망설입니다. 그리고 교회에 나가는 데 있어서 선입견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교회에 나가면 헌금도 해야 되고, 뭐 봉사도 해야 되고, 뭐 이렇게 저렇게 이제 많은 일들을 해야지 뭐 우리가 무슨 복을 받는 것이 아닌가. 많은 종교라는 것이 기복적인 종교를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기독교에 대한 오해도 기복적 종교에 대한 오해가 참 많습니다. 이것은 아주 잘못되어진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복음에 대한 진정한 참된 교리를 알지 못하고 교회에 대한 선입견 때문에 교회를 나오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세 번째 그림을 보시면은 교회에 나가기를 망설였던 사람들이 이제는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만난다는 구체적인 행위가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예배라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과 교제를 하게 되지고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을 가지며 그분의 인격과 그분의 말씀을 들음을 통하여 하나님과 친분적 관계를 갖게 되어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믿음의 참 대상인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믿음의 지식이 더욱더 깊어져서 더 깊은 영적 교제의 관계로 나아간다는 것이죠. 자, 네 번째 그림을 보시면은 자, 성경에서는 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께 나갈 수도 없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곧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길이 있다면은 그것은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하나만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사람을 친하게 지내는 친교의 방법들은, 친교의 기술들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과 그분과 우리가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가 되어지는 유일한 길, 그것은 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질 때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어지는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가 형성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십자가의 믿음, 믿음은 대체 무엇을 말합니까? 믿음은 다른 것이 아니라 첫 번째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이 창조하기 전부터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계셨던 영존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구주이시며 우리 아버지시며 모든 것이 된다는 하나님의 주권적 전능하심에 대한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이 믿는 것입니다. 이 창조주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신 하나님을 믿게 되질 때 우리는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하나님은 그를 찾는 자에게 상을 주시는 자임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상을 주신다는 것이 무슨 말입니까? 그 가장 우리가 본질적인 문제는 구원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알기 원하고 하나님을 믿기 원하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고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은 필요의 것들을 우리에게 채워줄 것이고, 또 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에 가서 우리에게 채워주는 믿음에 대한 상급들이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믿음에 대한 보상을 해주시는 이유는 사람의 믿음을 가장 귀히 여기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시고 즐거워하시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에 있는 믿음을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믿음의 종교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믿음 없이는 결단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없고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그림을 보시면은, 자, 그 상, 제가 천국과 구원과 상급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예수님 자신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상급인 동시에 곧 예수님 자신을 보인다는 것은 우리에게 천국을 선물로 주는 구원의 위대한 선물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존재와 상급에 대한 믿음을 가진 성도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 나아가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크신 상급을 주실 것이고, 또 그를 찾는 자에게는 반드시 만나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 그림 여덟 번째 그림을 보시면은 하나님을 만나는 제일 우선적인 방법은 지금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고, 올 우리 이천이십이 년 샘터교회 표이기도 하고 한국교회의 중요한 화두이기도 한 예배의 자리입니다. 예배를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예배라는 방법을 통하여 구약시대 때부터 우리 사람들을 만나 주었고, 이것은 신약시대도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세워서 이 교회 속에서 이루어지는 회집되어지는 예배의 방법을 통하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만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 주간 내내 일주일의 모든 삶이 예배 속에 집중되어져야 됩니다. 내가 주님의 거룩한 날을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 그 주일이 되어지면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것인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 위한 매일의 삶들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 그림을 보시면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누구나가 하나님께 예배할 수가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 모든 사람들이 모두가 구원받았다라고 우리가 말을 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교회에 나오면 우리는 일반, 일반적으로 구원받았다라고 말하는데, 근데 주님 말씀하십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올 것이 아니다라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의 성전을 밟지 못하고 성전 마당만 밟는 사람, 곧 형식적이고 외식적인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의 구원의 자녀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정권적 주권적 능력의 역사인데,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구원을 점검할 때 나의 우리 자신의 예배의 자세가 어떠한가를 우리가 보게 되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자녀인지 구원의 자녀가 아닌지를 어느 정도 가늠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습관적으로 혹시 우리가 예배를 나오고 있다면 지금 당장 우리가 이런 습관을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여섯 번째, 여덟, 아홉 번째 그림 보시면은 먼저 어떤 일보다 예배를 최우선적으로 해야 됩니다. 나의 삶의 제일의 원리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다. 예배를 통하여 내 인생의 가치관과 생활의 원리와 생활의 기준과 생활의 목표와 모든 것이 정립되어진다는 그런 인생의 기준을 세워야 됩니다. 실제적으로 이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과의 교제의 자리이기 때문에 이 영적 교제의 자리가 있음을 통하여 사람은 사람의 본된 참된 본성들을 찾아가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가 우리의 한 주간의 모든 삶의 준비가 되어져야 되고, 예배 시간이 되었으면 우리 예배를 준비하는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매일마다 우리가 예배를 사모하면서 예배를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될 것입니다. 특별히 어, 주중에도 그래야 되겠지만 주일에 좀 일찍 나서는 담임 목사 설교자를 위해서 기도를 하시고, 대표 기도하는 기도자와 또 수전위원들과 우리의 모든 예배의 행위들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준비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예배 시간에 받는 은혜들을 미리 받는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림을 보시면은 하나님이 계신 곳을 하늘 보좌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그 하나님께 예배를 통하여서 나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 자체로 영광스러운 것이에요.
비록 우리가 눈으로는 하늘 보좌로 나아가지 않지만은 은혜의 보좌로 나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영적으로 나아가는 것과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사랑을 베푸시고 긍휼을 베푸시고 구원을 베푸시고 능력을 베푸신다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자리로 나아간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영광의 보좌 앞으로 나아간다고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는 온전한 예배자가 되어야 된다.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자는 우리 마음의 중심을 영과 진리로, 영과 진리로. 영과 진리가 무엇입니까? 그 영은 그 체례가 아닌 진실된 마음으로, 그 다음에 진리란 것은 바른 예배, 나의 생각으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바른 예배를, 바른 예배의 교리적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바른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 예배를 기쁘시게 받아주실 것입니다. 자, 이제 함께 나눔 들어가기 전에 피피티 영상을 봐주시고요. 함께 나눔 일 번, 나는 그동안 어떻게 예배를 드렸는지 나눠봅시다. 이것은 우리가 어려운 뭐 과제물이 아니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각자 자신이 지금 드리고 있는 그 예배, 지금 우리 교회가 열 시 사십오 분부터 찬양을 합니다. 엄격하게 사십오 분부터 우리가 예배가 시작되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열한 시 되어서 예배 시간에 도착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어, 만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준비가 소홀한 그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좀 더 우리가 예배를 사모한다면은 하나님에 대한 만남의 기대와 소망들을 간절히 품고 어, 예배의 시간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문제는 다음에 제시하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두 가지 믿음에 대해서 자신이 경험한 것을 이야기해 봅시다. 하나님이 계신다는 믿음, 어떨 때 우리는 알 수 있습니까? 어, 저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그, 어, 사실을 매일매일 매 순간 매 순간마다 느낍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지 않으면은 나의 생명호흡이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계심이 매일마다 경험되어집니다. 하나님이 나와 매일마다 함께 계심을 경험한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을 나누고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한다면 나의 영적인 상태가 많이 피폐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성이 살아있는 사람이면 사람일수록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더 깊이 인지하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은 당신을 찾는 사람에게 상 주신다는 믿음에 대해서. 자, 실제적으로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받는 영적 상급이 당장 나오는 것이 뭡니까? 우리 영적인 기쁨입니다. 하나님부터 부어지는 말씀의 기쁨, 찬송의 기쁨, 기도의 기쁨, 이런 세상이 줄 수 없는 영적 기쁨과 화평과 평안과 샬롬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시고, 이 영적 기쁨을 통하여 우리의 구원이 더욱더 날로 날로 주 하나님과 깊어지고 가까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의 것들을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내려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의 삶을 이 거친 광야에서 인도하여서 천국까지 이끌어 주시는 그 상급을 우리에게 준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한 삼 번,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배에 대해 새로 결심하고 적용한 것들을 나눠봅시다. 이것도 어, 간단한 문제죠. 주일 예배가 최우선되기 위해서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한번 나눠보시고요. 예배를 위해서 나는 무엇을 준비할 것인가? 예배를 위한 기도, 설교자를 위한 기도, 헌금을 위한 기도, 찬양을 위한 기도, 이런 영적인 준비가 있을 것이고, 예배 순서에 최선을 다하기. 예배는 설교만이 예배가 아닙니다. 우리가 사십오 분부터 드리는 찬송부터가 예배의 모든 시간에 다 들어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시간 시간 하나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은 우리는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상 주신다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그 삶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가 우리의 삶의 제일 우선순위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노력을 해주시고, 두 번째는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예배가 되지 않고 참으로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마지막으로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경험할 수 있도록 모두가 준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특별히 이천이십이 년은 우리가 이 코로나 위기 속에서 예배의 회복을 위해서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코로나가 연일 구만 명, 십만 명까지 거의 지금 확진되어지고 있는데, 너무 우리가 두려워하게 된다면 예배 속에 위축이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에게 마음의 담력과 또 우리의 안전을 지켜주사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은혜와 특권들을 허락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사모하며 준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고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우리가 나아간 데 있어서 예배라는 아름다운 도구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나게 하시고 우리 영적 교제가 더욱더 깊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와 자비를 내려 주옵소서. 이천이십이 년 이 한 해 우리 모든 성도 예배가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목장마다 일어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